행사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송보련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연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사분들께서 컨퍼런스는 행복한 미래 설계를 위한 제주 더비대학교의 트리스탄 홀리 교수님께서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장 이상봉입니다. 2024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우리 도의에서도 인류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인간성에 대한 깊은 성찰과 인문학적 통찰이 필수적입니다. 올해 컨퍼런스는 행복한 미래 설계를 위한 제주교육, 과학과 인문학의 묻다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이 자리를 통해 전문가들이 모은 지혜와 전략이 제주교육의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과학과 인문학이 상호 보완하는 교육 방향을 모색함으로써 창의적이고 포용력 있는 인재 양성의 길이 열리길 바랍니다.
기술 만능 시대에 기술 중심으로 지나치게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인문학이 뒤떨어져서 우리 아이들의 인성, 우리들의 어떤 인성의 문제가 있지 않냐는 오해를 낳기도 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되돌아보면서 앞으로 우리 미래 교육을 어떻게 이 인문학과 과학을 잘 조화롭게 교육에 접목시킬 것인가 하는 것이 큰 주제로 등장한다는 것이죠. 이 컨퍼런스에서 그에 대한 좋은 정답이, 해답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How is weather in Derby?
Red. Well, it's how do we prepare not just young people, likely to be positive, likely to lead us to new I am, yeah. I can hear the translations, but it's interesting to think about what we imagine. And I
인데요. 갑작스러운 그 불가피한.
네, 여러분 크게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